재해재난 대응, 그리고 통상 에이아이 지원, 민생 지원, 어, 크게 이런 분야들에 대한 추경 예산안이 통과가 됐는데 일단 정부로서는 칠월까지 칠십 퍼센트를 조기 집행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칠칠 전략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현금의 흐름이 없을 때 좋은 방법은 정책적 지원을 하는 방법이거든요. 또 더 중요한 건 신속하게 집행을 하는 겁니다. 하반기보다는 상반기. 그래서 칠월까지 바로 칠칠 전략, 이 재정 지원의 칠십 퍼센트, 추경의 칠십 퍼센트를 집행한다는 것이 됩니다. 경제장관, 관계장관회에서도 이천이십오 년 추경 집행 계획을 논의한 겁니다. 핵심은 여러분들 신속입니다. 이주호 권한대행은 추경을 신속하게 집행하라. 경제 활성화, 민생 안정을 위해서 자, 우리 추경 예산이 십이조죠. 이거를 삼 개월 이내에 칠십 퍼센트, 전체 백 퍼센트 중에서 칠십 퍼센트를 집행한다. 필수 추경 예산을 이제 신속하게 집행하는 것인데, 여러분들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어, 전체 집행관리가 십이조 원인데 칠십 퍼센트입니다. 무엇보다도 재해재난지원 구천억 원은 오십사 퍼센트를 집행하고요. 통상 에이아이 지원은 삼 점 팔조, 자, 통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팔십팔 퍼센트 더 신속하게, 민생지원 삼 점 삼조 원도 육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평균이 칠십 퍼센트 신속하게 집행되도록, 어, 계획을 세운 것이고요. 재정 지출 효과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이 신속함이 무엇보다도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특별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재해 재난 대응 중에 가장 시급한 항목 바로 영남 지역 산불 피해 주민들을 위한 재난지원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당장 이번 달부터 신속하게 지급을 한다고 하는데 피해 복구 비용은 전액 지금 교부가 될 예정이라고요?
그렇습니다. 뭐 앞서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재해재난 대응의 일조 칠천억 원이 칠월 말까지 오십사 퍼센트 지-, 지원을 하는 것은 재해재난 전반적인 걸 말씀드리는 것이고, 어, 산불 피해 복구 주민 지원 영남권이죠. 이 재난대책비는 아, 사천오백억 원이 이제 교부가 되는데 이 부분은 이달 내에 더 긴급히 지원됩니다. 그러니까 전체 재난 재해에 대해서 지원되는 금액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영남권의, 어, 이 피해 복구비에 대해서는 바로 이달 내에 음. 집행이 된다는 것이고, 지자체에서 발행하는, 어, 지역사랑 상품권 할인 비용도 일부 정부에서 이번 추경 예산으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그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어, 상당히 노후화된 이 진화 헬기 도입하는 부분, 또 임도를 확충하는 부분, 이렇게 이제 우리가 산림에서의 그 불길을 잡는 그 길이 되겠죠. 임도를 확충하는 부분, 산림 피해를 복구하는 부분이 연내 전액이 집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 통상과 AI 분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팔 퍼센트 조기 집행 계획을 세웠는데 특히나 이제 수출 기업에 대한 통상 바우처 이 부분은 이번 달부터 당장 집행이 이루어진다고요.
그렇습니다. 이건 더 늦출 수가 없어서 또 더군다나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서고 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추경의 추경이 또 집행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문제는 이제 이게 다 국채로 상당 부분이 어, 편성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부담을 얼마나 해소하느냐가 잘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어, 통상 AI 경쟁력, 특히 중요한 것은 AI 경쟁력 중에 지금 통상이 무엇보다도 우선됩니다. 그래서 사 점 삼조 원 중에서 칠월까지 팔십팔 퍼센트가 지원이 됩니다. 통상 AI 분야 지원 산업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자, 이번 달에, 어, 오월 달에 이제 지원이 되는 건데 먼저 수출 바우처가 어, 수출 기업 지원, 어, 근데 이제 그것도 어, 유월부터 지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월부터 아마 땡겨서 지급이 될 가능성이 높을 걸로 보이고요.
예.
관세 대응 저리 지원, 또 특별 프로그램도 어, 연내 최대 사조 원, 오월부터 이제 상품이 출시가 됩니다. AI 경쟁력 강화를 위한 고성능 지피유, 바로 이 지피유가 씨피유가 아닌 Graphic Processing Unit, 바로 우리가 말하는 엔비디아 같은 걸 말하겠죠. 이런 부분들이 집중 인공지능, 어, 챗지피티 등 국내의 생성형 이 인공지능 사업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도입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출 바우처는 컨설팅, 물류비 등 수출 필요 서비스에 활용이 되고 AI 컴퓨팅 지원 활용에 대한 기반 강화, 상당히 고성능 반도체가 많이 필요하다고 이야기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이 우리 국내 AI 생태계 빨리 지금 미중을 쫓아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 전격적인, 전폭적인 어, 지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